그거 물고 있으면 안 돼. 빵 사러 갈까? 아빠 힘들대?
응. 응.
어?
응.
거기 뭐 있어, 거기. 뭐, 뭐 있는데, 거기.
응.
우와, 이거 뭐야? 왜?
응. 응.
유효천. 우와. 네. 네. 우와.
이거 nữa.
이거? 아빠 짜줄게. 잠깐만. 오. 어, 누가 짜준대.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가자.
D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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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ạ.
우리 여기 왜 왔지?
Ồ.
저거, 저거 구경하러 가자. 공구 있는데. 어, 재밌어.
Ô tô đi đại.
세, 세 따위가 어딨어?
Để tăng.
땅크? 여기 땅크도 파나?
Thôi trong vừa màu vàng dù tan bị gương.
음.
Đi. Để tăng.
나 그거, 그래?
Thấy.
나 이거 봐. 여기 이제 공구들이 많이 있는데, 뭐가 재밌을까? 톱도 있고, 별게 다 있어, 여기에. 이거는 자전거. 음? 재미난 게 참 많아, 여기. 오.
어, 재미난 게 맞는 것 같아.
Ai con ngược, ai dạ con, ai dạ con ngược.
음.
Ừ. Ba bê đủ.
빼줘?
Ừ.
뭘 빼줘?
Ừ.
내려간다고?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잠깐 기다려. 앉아. 아, 아빠 고양이 먹이 좀. 어, 여기 비싸네? 여기.
Đeo đó.
또? 내려올 거야? 내려줘? 자. 우리 위로 올라가자. 저기 우유 사러 가야지 돼. 우유도 사러 가야 되고 내가 꼭 사야 될 게 있.
Mua em cái rùa.
음.
Mua cái gì? Anh anh dạ mua cái gì? Anh mua cái gì? Yêu em. Dạ. Đó. Thì làm con con về mẹ rồi.
자, 올라간다. 꼭 잡아. 우와. 감옥에, 감옥에 들어갔네? 이효찬? 감옥에 들어간다는데. 너?
Ừ.
와. 우와. 롯데마트.
와, 물고기도, 물고기도 있어, 그지?
응.
우와, 여기 고기도 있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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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돼지고기도 있어.
어디도,
그지?
뭐, 어디도, 어디도,
이거 뭐야? 닭고기인가? 닭고기도 있어. 계란도 있고. 여기 이호찬도 있어.
응,
이호찬도 있어.
아이,
여기는 빵도 있어, 빵. 오, 식빵도 있어, 식빵. 빵 먹을 테야? 빵 먹을래? 그래. 요, 이호찬이 지금 감옥에 갇혔어. 이거, 이거, 이거 먹을까, 우리? 이거 어때?
응,
좋아? 먹고 싶어?
응,
너 빵 좋아하잖아. 응? 자, 챙겨. 오케이. 득템 했어, 득템. 이호찬이. 득템 했어, 우리. 효찬, 우리 요구르트? 요구르트 그만 먹자. 우리 우유나 사러 가자. 이거는 집에 있어. 이거 됐고 그냥 우유나 사자. 요구르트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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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주세요. 우유. 이거가 어, 이거 삼만 사천구백 원이네. 이백 동. 그거 두 개 살 거야. 하나 더 사자. 좀 찌그러졌으니까 이걸로 하나 더 사자. 됐어. 만족해? 우유 사고 또 뭐 사야 되지? 그렇지, 뭐 사야 돼? 빨리 생각해봐. 휴. 라이더, go, go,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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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뭐,
움직여.
뭐,
Là gì?
뭐 살 게 없나? 갈아 만든 배 몇 개 사고. 음, 아줌마 비켜주세요. 뭐 살까요? 어? 갈아 만든 배 이거. 자, 던지지 말고 살짝 놓으세요. 자, 하나. 던지면 안 돼. 그럴 줄 알았어. 이번엔 던지면 안 돼. 살짝 놓으세요. 오케이, 잘했어. 고마워. 한 번 더. 자, 이거 줄게. 이것도 살짝 놓는 거, 살짝. 살짝. 어우, 잘했어, 우리 아들. 고마워. 손담배, 손담배. 그거 다 산 거 같아, 그지? 또 살 게 있나? 생각해봐.
예?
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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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초. 식초 하나 먹을까? 어때, 이거? 좋아? 오케이. 우와, 여기는 푸드코트네.
응, 아이고.
아이고, 어? 요즘에 아이쿠 안 봤네? 아이쿠, 아이쿠, 만두 왕자, 아이쿠.
안, 아,
자, 왔어, 왔어, 왔어. 자, 요찬. 고맙습니다. 네, 어, 나, 나, 나. 아빠도 하나? 응? 하나 더. 요찬, 고맙습니다 했어? 됐다, 가자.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가자.
또 뭐 먹, 뭐 사야 되지? 내일 저녁은 뭘 먹어야 될까요? 이효찬이 내일 저녁 뭐 먹을래? 집에 있는 걸로 해서 끓여줄까? 요새 뭐 딱히 먹고 싶은 거 없니 너? 소세지 반찬 어떠니? 소세지. 소세지 이거 괜찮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 싸다. 얼마 안 한다. 요거 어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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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좋아? 득템? 짱이야? 오케이, 됐어. 계산하러 가자.
와, 와,
우와. 어, 되게 싸. 달랏 레드와인 구천, 그러니까 구만 구천 동이니까 한 오천 원? 오, 싸다. 응. 아빠 이거 먹고 쉬어볼까 한번?
누구랑이 너 내가 너, 나, 너 내 나이, 내 너 내 나니.
그래, 그래, 그래.
기가 một cái, hai,
우와, 우리 아들. 와, 이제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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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자, 요차 아빠 좀 도와주세요.
bốn,
자, 됐어. 어떻게 될까? 너희 할 일. 와, 그래. 자, 빨리. 열심히 아빠 도와줄게. 아이고, 잘하고 있어. 또 하나 더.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잘했어. 오케이. 무브. 우와, 됐어. 조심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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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빠, 바이바이.
아이고, 이거 어떻게 돼? 잠깐만. 자, 이거 눌러줄게. 아, 이거 너무 많이 하는 거 안 좋은데 피부에 진짜 안 좋아. 이거. 가자.
Xin thông báo, mời nhân viên ngân hàng giáo dục và Quỳnh Hồng Vân.